밤 11시 47분. 도심 외곽의 낡은 버스 정류장. 당신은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진짜 당신을 만난 적이 있나요? 형광등 하나만 깜빡이는 정류장. 35살 민준은 헐렁한 정장 차림으로 플라스틱 의자에 몸을 기댄다. 넥타이는 이미 풀려있고 구겨진 서류 가방은 발밑에 놓여 있다. 버스 도착 안내판에는 막차 5분 후라는 글씨가 빨갛게 깜빡인다. 민준의 손에 쥐어진 건 사직서. 오늘만 해도 세 번째 고쳐 쓴 것이다. 하지만 여전히 제출하지 못했다. 왜 못 냈어? 12년이나 다닌 회사잖아. 민준은 스스로에게 묻는다. 대답은 돌아오지 않는다. 정류장 맞은편 스문의 시간 편의점 불빛이 외롭게 빛난다. 그 안에서 아르바이트생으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 무표정하게 진열대를 정리하고 있다. 민준의 시선이 그녀에게 닿는다. 그녀도 잠깐 이쪽을 본다. 그리고 다시 자기 일로 돌아간다. 저 사람도 나처럼 무언가를 참고 있을까? 바람이 분다. 사직서가 살짝 흔들린다. 민준의 핸드폰 화면에는 읽지 않은 카톡 127개. 대부분 회사 단체방이다. 하지만 그는 확인하지 않는다. 아니, 확인할 용기가 없다. 언제부터였을까? 내가 나를 이렇게 싫어하게 된 게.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민준의 머릿속으로 오늘 하루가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간다. 오전 9시. 민준 씨, 이번 프로젝트도 민준 씨가 맡아줘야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어서. 팀장의 말에 민준은 미소를 지었다. 아니, 지어야 했다. 네, 알겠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이미 끝내지 못한 업무 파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하지만 거절하지 못했다. 12년 동안 단 한 번도 싫다고 말한 적 없는 사람. 그게 바로 민준이었다. 오후 3시. 형, 오늘 저녁 약속 취소해도 돼? 갑자기 야근 들어갔어. 대학 동창 재훈에게 보낸 5번째 약속 취소 문자. 이번 달에만. 읽음 표시만 뜨고 답장은 없었다. 오후 7시. 화장실 거울 앞. 민준은 자신의 얼굴을 마주한다. 눈 밑에 다크서클, 억지로 만든 미소, 텅 빈 눈동자. 이게 나야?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다. 아니, 무서웠다. 현재 정류장. 막차 2분 후. 민준은 사직서를 다시 펼쳐서 읽어본다. 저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개인적인 사정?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이 삶이 내 것 같지 않아서. 그 순간 편의점 문이 열리고 아까 그 여성이 밖으로 나온다. 교대 시간인 듯하다. 그녀는 정류장 반대편에 서서 역시 버스를 기다린다. 민준과 그녀 두 사람 사이에는 약 10m의 거리. 하지만 왠지 모를 연결감이 느껴진다. 갑자기 그녀의 핸드폰이 울린다. 통화를 받는 그녀의 표정이 굳는다. 엄마, 나 지금 퇴근하는 중이야. 응, 알았어. 내일 병원비 보낼게. 통화를 끄는 그녀는 깊은 한숨을 쉰다. 그리고 가방에서 뭔가를 꺼낸다. 대학교 졸업증서. 민주는 그것을 본다. 그녀도 자신처럼 무언가를 포기한 사람이구나. 우리는 다 똑같은 건가? 꿈을 접고 현실에 갇혀 살아가는. 막차 1분 후 버스가 저 멀리서 다가온다. 민주는 사직서를 주머니에 넣는다. 내일, 내일 다시 생각해보자. 12년 동안 계속해서 해온 말. 내일, 다음에, 나중에. 하지만 그 내일은 절대 오지 않았다. 버스가 멈춘다. 문이 열린다. 민주는 발걸음을 뗀다. 하지만 버스에 오르려던 순간 그녀가 민준을 부른다. 저기요. 민준이 돌아본다. 그녀는 땅에 떨어진 그의 사직서를 집어들고 있었다. 주머니에서 떨어진 것이다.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민주는 당황한다. 그녀의 눈에는 호기심과 그리고 이해가 담겨 있었다. 감사합니다. 민준이 사직서를 받으려 하자 그녀가 말한다. 저도 썼었어요. 사직서. 네. 작년에. 그때는 못 냈죠. 무서워서. 버스 기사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외친다. 탈 거예요? 안 탈 거예요? 민준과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동시에 고개를 젓는다. 저희는 안 타요. 버스는 그렇게 떠난다. 막차가 사라진다. 두 사람은 정류장 의자에 나란히 앉는다. 왜 안 탔어요? 그녀가 묻는다. 모르겠어요. 그냥 아직 집에 가고 싶지 않아서요. 저도요. 그리고 그녀가 먼저 입을 연다. 저는요, 28살인데. 아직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요. 대학 졸업하고 취업하고 부모님 뒷바라지하고. 그게 다예요. 제 인생에 나는 없어요. 민주는 그녀를 본다. 저는 35살인데 12년 동안 한 번도 싫어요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모든 걸 참았죠. 그게 어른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요? 그런데 거울을 봤을 때 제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녀가 가방에서 졸업증서를 다시 꺼낸다. 이거요. 매일 들고 다녀요. 언젠가는 이야기로 뭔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속이면서요. 민주는 자신의 사직서를 펼친다. 저는 이거를 석 달째 들고 다녀요. 매일 오늘은 낸다 다짐하면서. 결국 못 내고. 두 사람은 웃는다. 슬프지만 진심 어린 웃음. 근데요, 그녀가 말한다. 저 오늘 냈어요. 사직서. 정말요? 네. 무서웠지만 더 이상 나를 속일 수 없었어요. 민준의 가슴이 뛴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민준이 묻는다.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오히려 좋아요. 처음으로 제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민주는 자신의 사직서를 다시 본다. 그리고 그녀에게 묻는다. 무섭지 않으세요? 무섭죠. 근데 있잖아요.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본다. 후회하면서 사는 게 더 무서웠어요. 그 말에 민주는 긴 침묵에 잠긴다. 그리고 천천히 사직서를 반으로 접는다. 이거 내일 낼게요. 진짜요? 네. 진짜요. 이번에는 새벽 공기가 차갑게 느껴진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슴은 따뜻하다. 다음 날 아침, 민주는 회사 앞에 선다. 손에는 여전히 그 사직서가 들려있다. 할 수 있어. 그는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순간 앞에 섭니다. 그중 가장 어려운 선택은 바로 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12년을 참았던 그 사람도, 꿈을 포기했던 그 사람도 결국 자신에게 돌아왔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실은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며칠 후 같은 정류장. 민준과 그녀가 우연히 다시 마주친다. 사직서 냈어요? 그녀가 묻는다. 민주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당신 덕분에요. 저도 당신 덕분이에요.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눈다. 그리고 각자의 방향으로 걸어간다. 오늘 당신은 당신을 선택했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당신의 용기의 작은 응원이 되었으면 합니다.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요.